요한 3서 1장 9절에서 15절 말씀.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오늘 말씀을 통해 차고 넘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나를 위한 사건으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나를 위한 사건으로 인정했다는 것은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요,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들의 모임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교회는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소위 성도라고 불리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용서받은 죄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여겨주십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용서를 받고 거룩한 존재로 여김을 받지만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성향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사람 냄새가 가득합니다. 죄인들의 모임이다 보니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이 때문에 실족하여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그 중에는요, 자신의 본성대로 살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말씀의 열매를 맺는 분들이 있습니다. 죄인들의 모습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역시 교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죄인들의 모임인 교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가져야 할 자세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두 가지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내가 아닌 주님을 높이는 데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요한이 요한 3서를 기록할 당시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는 신앙이 없는 외부인이 아니라 교회 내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9절과 10절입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요한은 디오드레베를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으뜸되기를 좋아한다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자신을 돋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디오드레베는 교회에서 자신의 명성을 높이는 것에만 관심을 두었고 나그네와 같은 형제들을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마저 경쟁자라고 생각하고 배척했습니다. 우리는 교회 내에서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높이고 지체들을 섬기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내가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선한 것을 본받아야 합니다. 요한은 사랑하는 제자 가이오에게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고 당부했습니다. 본문 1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여기서 선한 것은 믿음의 형제들을 극진히 섬기고 진리 안에 거하기에 힘쓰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에 악한 것은 나그네와 같은 형제들을 환대하지 않고 자기만 돋보이려고 한 디오드레베와 같은 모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죄의 성향이 있어서 선한 일보다는 악한 일에 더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선한 일보다는 악한 일이 더 빨리 퍼져나갑니다. 감사의 말보다 원망의 말이 전파 속도가 더 빨라요. 하지만 이 가운데서도 선한 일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세가 아니라 진리를 붙드는 사람들이죠. 우리 역시 대세가 아니라 진리를 붙들고 악한 일이 아니라 선한 일을 본받기에 힘써야 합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힘들더라도 선을 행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내 안에 있는 죄의 성향이 아니라 내게 새겨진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것에 힘쓰셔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만 높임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아니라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높여주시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에서 악한 일의 영향을 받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죄의 성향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